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8월 21일 라리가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바르셀로나 홈에 카디스 원정 경기죠. 자, 그러면은 바르셀로나 대 카디스 경기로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저의 모든 영상은 다 참고용으로 초안으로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다시피 81회차 자, 국내 프로토 적중 내역이죠. 자, 따라오신 분은 축하드리겠고, 자, 앞에 보시다시피 프로토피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의는 아래 고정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면은 1호 프로토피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바르셀로나 대 카디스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월요일 새벽 2시 30분에 에스타디 올림피 루이스 콤파니스라는 바르셀로나 홈에 카디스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고, 현재 바르셀로나는 라리가 1무로 기록하면서 승점 1점으로 출발을 하고 있죠. 5경기 성적을 보시면은 뭐 일단은 라리가 작년 시즌은 마지막 막바지는 셀타한테 지고, 친선은 아스날한테 지고, 레알한테 이기고, AC밀란 이겼지만 헤타페한테 비기면서 이번 첫 시즌 경기는 무로 끝나면서 승점 1점을 가져왔고, 카디스는 뭐 작년 시즌에 라리가에서 보시면 비야레알한테 지고, 셀타한테 이기고, 엘체한테 비기고, 라스팔마한테 지고, 알라베스한테 이기면서 현재 1승을 가지면서 승점 3점을 챙긴 카디스의 모습이죠. 자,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자, 21년 2월 20일부터 5경기를 준비했는데 1대0 비기고 무승부, 그 다음에 카디스가 이기고 바르셀로나가 이기고, 마지막 경기도 바르셀로나가 이기면서 상대 맞대결은 2승 2무 1패로 그렇게 카디스가 바르셀로나 상대로는 엄청나게 밀리고 있는 모습은 안 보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르셀로나와 카디스의 한 모습을 보셨고, 자, 431회차, 432회차, 433회차, 434회차, 자, 국내 구매를 보시면은 일단 그래도 바셀이랑 카디스 1순위는 바셀승으로 현재 몰려있고, 1.0 핸디캡에서도 바셀 마인으로 현재 몰려 있습니다. 2.5 핸디캡에서도 바셀로 현재 1순위고, 2.5 오늘 기준에서도 오바로 국내 분들이 많이 몰려있죠. 일반승은 바셀에 몰려있고 마인도 바셀에 몰려있고 2.5 마인도 바셀에 몰려있고 오바도 지금 오바 쪽으로 국내 분들이 몰려가셨다는 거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결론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자, 바르셀로나와 카디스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최근 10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바르셀로나가 6승 2무 2패로 큰 우위를 보였고, 카디스가 한때 바르셀로나 상대로는 2시즌 연속 무패 2승 2무를 달리면서 천적으로 떠오르기도 했지만, 지난 시즌에는 바르셀로나가 홈에서 2대0, 원정에서는 4대0으로 대승을 거두면서 관계를 청산했죠. 역대 전적에서도 21승 5무 4패로 압도적인 격차를 보여줬던 바르셀로나고, 디펜딩 챔피언으로 출발은 다소 불안했지만 또다시 미끄러질 가능성이 낮습니다. 저득점 양상 속에 바르셀로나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로 저희 추천으로는 바세승과 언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보자. 자, 바르셀로나 대 카디스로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앞에 보시다시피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 추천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자, 이 경기뿐 아니라 다른 경기들까지 조합픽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토계부 아저씨였습니다.